집안이 원래 빵을 만들다 보니까 기능장이신 아버지 따라서 첫 시작은 제가 관광고등학교 제과제빵과 이제 나온 김에 빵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저도 처음에 빵을 잠깐 했다가 힘들어서 회사로 그냥 공장에 일을 하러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그냥 빵을 다시 하는 게 그게 더 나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다시 제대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 특성화고 선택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아무래도 공부도 별로 관심도 없고 그냥 기술을 빨리 배워서 사회생활을 빨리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빵 일을 하다 보니까 선배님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저한테 꼭 하던 말씀이 포기하지 말고 일단 버티면은 언젠간 내 것이 된다 이렇게 꼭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나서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시험 준비를 저희 이제 가게 일도 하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 피곤한 순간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다른 분들도 열심히 하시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하고 그냥 잠 안 자고 계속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시험이 쉽지 않다 보니까 매 순간 힘든 순간은 많았는데 같이 연습하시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이랑 좀 힘내서 조금 더 잘해야지 생각으로 그냥 열심히 버텼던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아무래도 이제 열심히 좀 관심 많으신 분들과 이렇게 어울려서 좀 정보도 주고받고 이제 기술도 이렇게 공유하는 그런 사이인 이제 모임도 있고 이제 친구들도 있고 그런 분들을 주위에 좀 많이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. 후배들이 이제 진로에 대해서 물어본다면은 자기 재밌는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금전적인 부분보다는 이제 자기가 재밌고 즐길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나중에 더 멀리 봤을 때 그때 더 잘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슬럼프가 올 때마다 이제 저도 이 직업이 나한테 맞나 고민은 많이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약간 여행도 가고 돈을 좀 썼던 것 같습니다. 평소에 돈 쓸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순간마다 이제 돈도 좀 쓰고 여행도 다니고 하면서 마음을 좀 달랬던 것 같습니다. 시험 준비할 때는 저는 명확하게 루틴이 있었는데 매 연습마다 <laughs> 네. 저는 이제 확고하게 저만의 루틴이 있었는데 연습 때마다 저는 이제 리허설이라 생각하고 이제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매 시험처럼 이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항상 실전처럼 그렇게 연습했습니다.
실습 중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정말 이 제과제빵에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열심히 안 했었는데 그때 이제 황은희 선생님이 저한테 그렇게 할 거면 나가서 그냥 밖에서 무릎 꿇고 앉아 있으라고 해서 나가서 그냥 앉아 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<laughs> 생각을 해봐야겠네. 아니. 이제 그 선생님이 학교를 잘 지켜주셨던 만큼 이제 저도 기능장이 됐으니까 선생님을 도와서 좀 후배들도 가르치고 이렇게 학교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제과제빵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정해진 레시피보다는 내가 먹어보고 내가 맛있으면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항상 이제 나만의 레시피, 내가 먹어보고 맛있으면 그걸 꼭 적어두고 기록해뒀다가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기술자가 되었을 때 그걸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활동이나 경험보다는 이제 특성화고다 보니까 일찍 이제 취업도 나가볼 수 있고 먼저 사회생활을 해볼 수 있는 게 저는 그게 엄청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찍 나가서 다른 일도 해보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빨리 찾을 수 있는 거. 그러니까 이제 대학 진학보다는 빨리 취업을 한번 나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학교에서 배워서 실무에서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깨끗이 하는 거, 정리정돈 깨끗이 하고 복장을 깨끗이 하는 거는 확실히 이제 한 번도 안 해보고 들어오신 분들보다 저희가 훨씬 우세했고요. 이제 그런 부분이 청결이 제일 기본이기 때문에 그것만 들고 들어가도 일단 어느 업장이나 어느 이제 취직을 해도 이제 미움은 안 받는다 생각합니다. 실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고자 하는 의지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거 말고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기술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기술직이다 보니까 이제 금전적인 것보다는 내 기술을 만들어 간다는 거에 중점을 두고 약간 남들 시선 이런 생각보다는 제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한번 꿈을 좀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. 보통 학교 다니면은 그냥 남들 하듯이 다 똑같이 흘러가는데 그래도 나는 나중에 꼭 이런 사람이 될 거고 이런 일을 해볼 거야 라는 꿈을 좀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기능장을 이제 꿈을 키우다가 처음엔 안 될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 노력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결국에는 그 자리에 와 있었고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능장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직장을 너무 자주 옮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제 1년 일하고 다른 곳에 1년 가보고 이런 식으로 몇 번을 옮겨봤었는데 그렇게 할 때마다 이제 미움도 많이 받았었고 이제 배우는 것도 너무 조금 배우고 조금 배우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기술이 되지 않고 그냥 이제 돈만 보고 쫓아가는 사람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직장에서 좀 오래 내가 이 직장을 이제 다 배워본다는 생각으로 오래 다녀봤으면 좋겠습니다.
이게 진짜 어려운데요. <laughs> 저를 빵으로 표현하면은 저는 이제 바게트 같은 천연 발효빵으로 이제 표현하고 싶습니다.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거친 하드 계열 빵으로 보이지만 속을 잘랐을 때는 이제 내상이 얼마나 잘 나와 있냐, 이 사람의 이제 내공이 얼마나 있냐, 이렇게 표현이 확 나는, 그래서 바게트 빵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. 저도 원래 이제 기능장이 원래 최종 목표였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빨리 이루기도 했고요. 그래서 따고 난 직후에는 뭔가 좀 허탈함을 많이 느꼈었는데 다음 스텝이 이제 저는 지역 명장도 하고 싶고 그 위에는 이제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명장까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